성경 원전 강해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18절을 원문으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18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Τοῦτο οὖν λέγω καὶ μαρτυρῶμαι ἐν Κυρίῳ μηκέτι ὑμᾶς περιπατεῖν καθὼς καὶ τὰ ἔθνη περιπατεῖ ἐν ματαιότητι τοῦ νοῦς αὐτῶν. 18절 ἐσκοτωμένοι τῇ διανοίᾳ ὄντες ἀπελθυριωμένοι. 참 깁니다. Ταῖς ζωαῖς τοῦ Θεοῦ διὰ τὴν ἀγνοίαν τὴν οὖσαν ἐν αὐτοῖς διὰ τὴν πόρωσιν τῆς καρδίας αὐτῶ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οὖν. 이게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뭐가 있었다는 이 말이죠. 그러므로, 왜 그러므로가 시작되냐 하면 <clears throat> 앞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1절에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또 목사, 교수로, 교사를 주셨어요. 그 17절에 그 은혜가 주어졌는데 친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어요. 왜? 성도들이 봉사 일을, 봉사 섬김의 일을 준비하는 것으로, 그 준비하는 것을 향하여 준비하도록, 그것은 곧 그리스도 몸을 세우는 것 안으로 준비하는 그 목표가 그리스도 몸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하나님 아들을 믿는 것, 아는 것, 온전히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그 아주 키 높이만큼의 그 수준까지 충만하다, 완전케 하게 하는 겁니다. 있어 그런 목표를 갖고 있죠. 그래서 어린아이가 되지 않는 거죠. 사람의 속임수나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그 바람에 떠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는 것이고, 오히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면서 모든 것에서 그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자라게 하는 겁니다. 자라는 것이죠. 곧 그 머리는 그리스도라. 그래서 그 몸은, 그것은 그에게부터 났죠. 그리스도부터에서부터 모든 몸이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서로 연결되어 결합되니까 그 역할을 따라 역사하는데 힘을 받아서 하는데, 그 몸을 자기 자신을 그렇게 공급을 받으니까 자기 자신을 자라게 하는 거죠. 그렇게 공급을 받으니 그 몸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왜? 그에서부터, 그리스도에서부터니까, 그쪽에 있으니까, 포도나무에 가지에 붙어 있으면 되듯이 그쪽에 있으니까 그런 모든 것을 공급받으니까, 마디를 통하여 공급받으니까 그 몸은 스스로 무엇을 행하냐면 그 성장, 몸을 자라게 하는 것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은 사랑 안에서 세움이 이런 거죠. 그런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환자와 교사와 목사를 주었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 이거죠. 그러므로 성도답게 세우는 것, 서로 연결된 그것은 곧 몸이 공급을 받는데 그리스도에서부터 출발해서 공급을 받으니 스스로 자신을 위해서 자랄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이것을 그렇게 이렇게 내가 이 얘기할 수 있다. 내게 내가 말하고 καὶ 그리고 μαρτυρέομαι 내가 현재거든요. 증언하고 있다 이래지. 증언하고 있다. 증언하고 있다 이럴 때는 증거한다. 이거는 단언에 가깝습니다. 단언하고 있어. 왜? 뒤에 내 문맥을 보면 ἐν Κυρίῳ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내가 말을 하는데 이 말은 완전 단언에 가깝다. 확실하게 나는 단언할 수 있다. 이것을 단언할 수 있어요. μηκέτι 이미 아니다. 너희들은 이미 아니야. 이게 목적격인데 이게 부정사, 이게 현재 능동이거든요. 부정사 현재 능동. 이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목적격을 취해요. 그리고 이게 부정사의 목적 의미상의 주어 목적격을 취하고 이게 동사니까 목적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게 주어가 돼요. 이게 차라리 부정사가 동사가 돼요. 너희가 지금 행하는 것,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야. 너희는 행하고 있는 것이 이미 아니야. 이게 무슨 얘기죠 이게? 너희는 이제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을 내가 단언할 수 있대. 주 안에서. 예? 주님 안에서 내가 단언을 하건대 너희들은 행하고 있는 거, 지금 행하고 있는 거, 너희가 행하고 있는 것은 이미 아니야. 지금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행하고 있는 현재니까 계속 행하고 있는 건 이미 아니야. 이 말이 뭐냐면 그렇게 행할 수가 없는 것을 단언하는 거죠. 에베소 교회에서. 그 왜 이미 행하는 게 다 아니냐. 너희들은 카소스가 나옵니다. 여기 카소. 바로 뭐뭐처럼이거든요. 뭐뭐 같이 과연 과연 이럴 때죠. 또한 이러니까 과연 뭐뭐처럼 하는 것은 너희들은 이미 아니야. 너희들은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 행하고 있지 않다고. 이걸 내가 단언한다. 주 안에서. 너희들은 이렇게 않다는 것을 내가 단언을 해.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 이 편지를 쓰는 것은 그렇지만 복음에 대한 부분을 또 부탁을 하면서 제가 아주 선한 꼰대라 그랬죠. 사도 바울은 학자이지만 그 내용을 자꾸 전개하면서 자꾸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굳건히 서라고, 너희들은 이렇게 이제 행하지 않는 거 이미 아니야. 그런데 뭐 이미 어떻게 안 해요? 이렇게 타에서는 이방인들이거든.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이 있는 것처럼 행하는 것은 이미 아니야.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다 이 얘기를 해요. 아직까지 에베소 교회가 굳건히 서지 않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염두에 둔 상황이란 겁니다. 이 글이 지금. 그렇잖아요. 장성에 가야 될 문제잖아요. 성장에 가야 될 문제. 그런데 그 에베소가 굉장히 그 바울이 오랫동안 있었던 데죠. 거기서 지금 많은 사역을 하는데 에베소에서 자기가 머물면서 많이 키워놨죠. 단단하게. 거기서 뭐 수당도 세우고 했잖아요. 지금 뭡니까? 두란노, 두란노 교회. 두란노. 그것도 하고 에베소에서 굉장히 많은 사역을 했는데 그래도 지금 뭔가 있을까봐. 그리고 그 에베소 교회가 또 우상도 심하죠. 그러면 왜 에베소가 <clears throat> 에베소가 어디냐면 여기 이리 이리 얘는 흑해로 들어가고 이리 이래가지고 여기가 내려가면 여기 가나안이잖아요. 여 밑에 내려가면 예루살렘이잖아요. 이래 올라오잖아요. 에베소가 여기 있잖아요. 에페소가 여기 그 에베소에서 이리 나중에 이리 넘어가죠. 루디아 일로 빌립보로 넘어가잖아요. 이거는 동양이잖아요. 이제 오늘날 말하면 이쪽이 터키입니까? 예. 이게 대교가 큰 다리가 우리나라에서 지었죠. 현수교 해가지고 이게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여기서 지금 항구 도시가 아주 에페소가 컸거든요. 그래서 이리로 뭔가 이리로 따라다니잖아요. 옛날에 사도 바울이 사역할 때. 나중에 이래 가로질러도 오는데 올 때는 이리리 따라다니거든요. 왜 해안을 따라 배 타고 가니까 선교. 그 당시에 교통수단이죠. 이 큰 도시죠. 이쪽과 이쪽을 연결하는 거. 여기 그리스고 저 내려가면 고린도가 있고 저쪽 넘어가면 로마가 있잖아요. 이 큰 도시잖아요. 그래도 이 아울러 이 은장식도 있고 하잖아요. 그 섬기는 것도 많죠. 큰 도시니까.
오래 사역했죠. 두란노 서원도 만들고 학당을 만드는 거죠. 그런데 너희들은 이렇게 하고 이미 아니야. 에베소 교회를 보고 참 그래도 너희들은 괜찮다고 지금 어느 보면 이 말은 보면 아, 우리를 인정하고 있구나. 그리고 한편으로는 에베소 교회는 좀 굳건히 서가는데 그래도 뭐 사도 바울 보기에는 끊임없이 이 얘기를 해야 돼. 왜? 여기가 굉장히 또 신전 있고 그 이방신을 섬기는 데서 강하고 그 번성한 항구 도시잖아요. 예. 이방인들이 하는 것, 그 이방인들이 페리파테 하고 있어요. 페리파테오가 뭐냐? 페리 주위에 그 파테오는 그었다고 해요. 주위를 그었다는 게 원래는 돌아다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는데 돌아다니다가 맞습니까? 예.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자꾸 이거 loitering이니까 이렇게 산빠하듯이 이렇게 그 범주에 머물르는 거. 주 안에서 정하는 이제부터 얘는 이방인이고 이게 이걸 행하지 말라 이런 이게 돼. 행하지 말라가 이게 행하고 이제는 행하지 않는다는 게 이게 지금 이게 부정사거든요. 이거 부정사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이 부정사 문장이에요. 명령 아니에요. 부정사 문장이. 그런데 뭘 하냐면 행함같이 그 이방인들이 이걸 행함같이로 번역했네. 이방인들 행함같이. 왜? 카소스니까 이걸 행한다 그래서. 그리고 이걸 행한다 그러는데 그 주위에 돌아다니는 거, 그 언저리에 머물러 살아가는 그런 것을 페리파테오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좀 편하게 loitering 그 산책하는 것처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주를 뱅뱅 돌리는 그 삶이 이렇다는 거죠. 그 주위에 머물러 있는 거죠. 행함같이라 해야 되는데 이게 뭘 만드는 거 행위라기보다 그 주위에서 머물러 사는 거죠. 돌아다니다라고 하는데 주위를 걸어 다니는 거죠. 이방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이 너희들은 행하지 말라고 안 해요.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사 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목적이겠죠. 그것을 내가 확실히 단언을 한다고. 이미 이렇게 너희들은 행하고 있지 않는 것을 계속 행하지 않는 것을 현재 부정사니까 행하지 않는 것을 내가 단언을 한다. 넌 그럴 택이 없어. 그럴 수가 없어. 자신이 오랫동안 사역한 에베소 교회를 대해서 왜 그래 행하지 않냐? 그건 이미 이제 안 하냐? 이렇게 나는 마치 이방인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이는 너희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단언한다 이거죠. 명령 아닙니다. 명령은 25절에 나와요. 이제 왜? 참된 것을 진리를 말하면서 거짓을 버리고 난 후에 진리를 말하면서 25절 돼야 명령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빨리 명령으로 번역돼서 머리 아프겠지 사람은. 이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하고 이거 하지 말고 하라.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단언을 하고 있죠. 너희들은 이렇게 하지 않아. 알아.
그렇지만 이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왜? 그 주위가 에베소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라 언장세, 그 큰 어떤 그 뭡니까, 로마 신들도 있고 신전도 있고 그러죠. 대단한 도시죠. 큰 항구 도시잖아요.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이방인들 같이 하는 게, 그것을 쭉 나열합니다. 18, 19, 뭐 20이니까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는 걸 쭉, 왜 이런 걸 이방인들 하는 걸 나열해 주죠? 염두에 두라는 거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나는 너희들 이래지 않을 거야. 굉장히 에베소 교회를 좀 자기에서 오랫동안 사역하고 두란노에서 3년간 뭐 사역하고 하지, 그거 굉장히 오래 머물죠. 효과가 있었어요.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라가 아니에요. 이것을 내가 안 하는 것을 내가 이미 안 한다는 것을 내가 단언한다. 어떻게 이방인들이 행하고 있냐면, ἐν ματαιόταις, 이 텅 빈, 뭐 공허겠죠. τοῦ νους 마음, 그들의 마음이 있는 거, 그들의 마음의 텅 빔, 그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텅 빔 안에서 행하고 있죠. 안에서. 그들의 마음이 텅 비었다, 공허하더라 이거죠. 공허하면서 행하는 것 같이 행하는 것 바로 공허, 그들의 마음이 공허하면서 하는 것 같이 너희들은 행하고 있지, 이미 안 한다는 것을 내가 안다 이거지. 난 단언한다 이거죠. 왜 그들의 마음이 공허하다 그럽니까? 신을 섬기면 스스로 모든 것을 정신과 열심과 노력을 해서 스스로 만드는 공간이잖아요. 그렇게 자기가 다 해서 그것을 이루는데 그거는 텅 빈 거죠. 공허한 것이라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다고 사도 바울이 보는 거죠. 복음은 하나님부터 오는 거고 신은 섬겨서 어떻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내가 조종하는 그런 거죠. 그거는 공허한 거라는 거죠. 텅 빈 무의미하다는 거죠. 그렇게 지금 이방인들 하고 있는 거하고는 복음은 다르다 이거죠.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행한 같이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행하는 것 같이 허망한 것을 공허함으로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가 아니라 그렇게 이미 계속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내가 단언을 한다. 내가 너희 믿음아. 이런 뜻이 강합니다. 예. 그리고 18절 나옵니다. 계속 이어지죠. 이 이방인들 있잖아요. 이 타에선에 그 이방인들, 그 이방인, 에선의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냐 하면 여기 접두몸 이거 오메노가 있으니까 이게 분사거든요. 분사인데 이 앞에 접두몸이 있으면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인데 이게 어두워지다 돼요. 어둡게 어둡게 하다거든요. 그런데 이게 현재 완료니까 스스로 어둡게 하면서, 어둡게 해오면서 그렇겠죠? 공허하니까 어두워졌다고 해도 되고, 현재 완료. 이 중간태도 되고 수동태도 되거든요. 저는 스스로 이 공허 안에서 그걸 행하니까, 그렇게 돌아다니니까, 그렇게 모든 것을 살아가는 범주 안에 있으니까 스스로 어떻게 하냐면 쭉 해왔어. 현재 완료니까. 뭐 하면서? 어둡게, 자기 자신을 어둡게 하면서, 저는 중간태로 보는데 어둡게 하면서, 저기는 어두워지고는, 수동을 했네. 지고 수동을 했네. 수동. 어두워지는, 이렇게 해서 어두워지는 거지. 그게 곧 그렇게 함으로, 저는 자기들이 그렇게 신을 섬기는 그런 입장에서 스스로 그렇게 함으로 자기 자신을 어둡게 한다고 보거든요. 저는 중간태는 어둡게 하는 것 같아. διανοία ὄντος, 이 그 διανοία 총명이라고 이건 번역이 됐죠. 이거 총명. 이거는 뭐냐면 사고, 생각하는 행위입니다. 생각하는 행위. διανοία. 이거 사고력이라 그러죠, 우리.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것에게 있어서 여격이는 그 생각하는 사고력에게 자기 스스로 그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는 자기 스스로 어떻게 어두워지게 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두워지게 해왔다는 거죠. 생각에 있어서 어두워지게 해오고, 그리고 지금 존재하면서, 이것도 분사거든요. εἰμι 동사, 이다에서 이게 존재하면서 어두워지고 존재하면서, 누가? 이방인이. 이방인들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두워지고 그 생각, 사고력, 이건 총명으로 번역되는데, 총명이 자기를 어둡게 하고 또 그렇게 존재해. 어둡게, 스스로 어둡게 해놔놓고 그렇게 존재하더라고. 예. 어두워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써버렸네, 해석은. 예. 그들 가운데 있는, 봅시다. 아, 그건 또 있네. 그렇게 자기 스스로 어두워지게 하면서 또 그렇게 존재하고 있어. 그 사고력에 있어서 생각한 행위, 의식에 자기 스스로 만들어서 신을 섬기는 그런 열심을 낸 그 자체가 굉장히 공허한 거예요. 텅 빈 겁니다. 네, 자기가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지니까 자기 스스로 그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행위에 가깝죠. 여기 또 애가 길어졌네요. <clears throat> ἀπελωτριωμένον, 이것도 또 현재 아니요, 현재 완료네요. 분사인데 이것도 현재 완료입니다.
τῆς ζωῆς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생명의 이래 되거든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이래 되나 말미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래 되는데, 생명에서부터 하나님의 생명에 이게 멀어지는 거죠. 멀어져. 이것도 현재 원래 스스로 하나님의 생명에 왜 소유격일까? 여기서부터 자기 자신에서 멀어지고 있으면서 그 사고 생각하는 거 총명이라는데 그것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 어둡게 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그게 그 뭡니까? 공허함 안에서 텅 빈 안에서 그들의 마음이 텅 빈 안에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행하고 있는 거잖아요. 돌아다니고 삶이 그렇게 엮여가잖아요. 이방인을 섬기면서. 그런 사람들은 그 생애 자체가 그 마음이 공허한 상태에서는 그렇게밖에 어두워지는 것밖에 없죠. 그렇게 존재하는 것밖에 없고, 그것은 곧 콤마잖아. 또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 사고력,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아예 어두워지고 그렇게 존재하는 것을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생명에서부터 멀어지고 자신을 위해서 멀어지고 있는 거죠. 현재 완료니까 이거다. 멀어지고 있어요. 총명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왜? 사고력에서 어두워진다는 게, 사고력이 분명하지 못하는 것은 지금 사도 바울은 그 사고력으로 어떤 뭐 세상적인 지식을 한다는 게 이게 아닌가. 하나님의 생명의잖아요. 이게 왜 소유격일까? 목적격을 써야 되는데 이럴 때는 탈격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멀어지는 행위라고. 그 사고력, 자기 자신을 어둡게 한다는 거, 그렇게 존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아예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왔다는 거죠. 총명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그렇게 어두워왔다는 것은 그 사고력이 어둡게 해왔다는 것, 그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은 어둡게 해오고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아주 자기 자신에서 멀어지게 하고 있으면서, 누가? 이방인들이 멀어지게 하고 있으면서 그들은 돌아다니고 있는 겁니다. 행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 디아가 있습니다. 때문에 왜 이렇게 되냐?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지고 있어 왔냐면 때문에 텐 그 아고노인이 그죠. 이거는 γνω의 알다에다가 아주 부정하니까 낫다니까 무지, 알지 못하는 거, 무지 때문에 존재하는, 이거 분사거든요. 있는, 존재하고 있는, 이게 분사거든요. 그들 안에 존재하고 있는 그 무지 때문에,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이렇게 보면 그들 안에는 그 무지함이 있기 때문에, 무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계속 자신들을 멀어지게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뭐냐 하면 사고력 자체가, 사고하는 것 자체가 총명이라는 사고하는 자체가 어떻게 자기 자신에서 계속 어둡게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들의 마음이 공허함 속에 지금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삶이라는 거죠. 왜? 그들의 자신 안에 뭐냐? 있는 것은 무지야. 신을 섬기는 거, 이방인을 섬기는 그들 신상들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그 자체가 무지로 보는 거지. 무지. 몰라서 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리고 또 무지가 뭐냐? 그들 안에는 무지가 뭐 디아가 또 있어요. 이 디아가 있듯이. 무지함과 디아 또 있어요. 이거 한 과라 하면 좀 있어요. 그들의 마음에, 이거 마음이거든요. 카르디아에서. 마음의 포로신, 굳어짐. 딱딱한 건 뭡니까? 단단함, 굳어짐이네. 단단함. 굳어짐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카르디아, 심장이라 그럽니까? 심장. 앞에 이거는 마음이라고 했죠. 이거는 카르디아 그러면 이거는 그들이 또 마음을 하고 여기도 마음으로 됐잖아요. 이건 누스는 이성적인 생각하는 것의 사고 영역에서 마음이고, 이 카르디아는 심장적인 거죠. 심장, 우리 심장이 마음이, 심장은, 마음은 심장에 대해, 심장에 대한 카르디아스 마음이죠. 그들의 심장, 그 마음의 딱딱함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서 딱딱하니까 그들 자신의 있는 그 무지. 이 말은 제가 늘 얘기하죠. 콤마로 가면 이게 같은 건데 조금 확장되겠죠? 그들 마음의 무지함, 무지함이 뭐냐면 그들의 심장이 굳어짐이죠.
무지란 건 그들의 심장이 굳어서 그렇다 이거죠. 진리에 대해서 지금 알지 못하고 스스로 신을 섬기고 있는 그 상태를 사도 바울은 지금 지적하고 있죠. 에베소 교회에 너무 흥행하고 있는 신전 신을 섬기는 문제 때문에 사도 바울은 너희들은 절대로 이미 이렇게 행하고 있지 않아. 마치 이방인들이 그 마음의 공허함, 허망한 것 같이 행하지 말라고 아니라 행하지 않는 것을, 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내가 단언한다. 그들은 어떤 이방인들을 가면 그 허망하고 그들 스스로 어두움에, 생각들이 어두움에 있는 거, 어두움에 있는 문제고, 그들은 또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스스로 멀어져 있어. 스스로 어두움에 처하고 멀어져 있어. 왜? 그들 안에 있는 그 무지 때문에. 그들 안에 그 무지라는 것은 곧 그들의 심장에 굳어짐. 자기들 주장이 맞고 안 받아들여진다 이거죠, 이방인들은. 그렇게 에베소 교회가 지금 복음을 선포하고 두란노 교회에서 머무르면서 그렇게 오래 머무는 데가 없죠. 다녀가기도 하는데 그렇잖아요. 고린도나 아데네니 지나가지만 에베소서는 장시간 3년이나 머물러서 학당까지 세우고 또 다녀가기도 하고 하는데, 이래 봤을 때 이 사람들은 보통 그들 속에 무지가 있는데 그 심장이 단단함이 놀랍더라. 한편으로 보면 그들 나름대로 아주 지조가 있는 에베소 지역이라는 거죠. 왜? 그만큼 성행한 이방신을 섬기는 도시에 있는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그렇지만 내가 너희들을 의심하는 건 아니야. 이방인 신을 논다는 정도 허랑 방탕하다는 건 절대 아닌데, 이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이미 이렇게 하지 않고 있어. 그걸 내가 단언을 한다. 그래도 이것을 이제 쭉 언급을 해요. 왜? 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들은 무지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심지어 그것은 심장이 단단해서 그렇다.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복음으로부터 그들 스스로 그것 자체가 멀어지게 하고 있더라. 그런 자들이다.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그들을 인정하면서 쓰는 편지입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